편안함의 끝판왕, 찐 게이밍 의자 모음. 여러분 게임에서 승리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 앱코가 여러분을 완벽하게 지지해드립니다. 혹시 장시간 게임하시면서 허리가 아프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험 해보셨나요? 불편한 의자 때문에 아쉽게 승리를 놓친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앱코 게이밍 의자 에이지씨 십 피씨는 정말 다릅니다. 장시간 몰입하는 게이머분들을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허리와 목을 완벽하게 지지해드립니다. 덕분에 통증 걱정 없이 최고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죠. 견고한 프레임과 고급 소재는 어떤 격렬한 움직임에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선사하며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여러분의 게이밍 환경에 스타일까지 더해줍니다. 이제 불편함은 잊고 오직 승리에만 집중해보세요. 최고의 몰입감과 편안함 앱코 에이지씨 십 피씨로 여러분의 게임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장시간 착석으로 허리나 엉덩이 통증에 시달리신 적 있으신가요? 게임이나 업무 중 잠시 쉬고 싶어도 불편한 자세 때문에 오히려 피로가 쌓이진 않으셨나요? 이제 아우스 브이렉스 게이밍 의자가 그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이 의자의 핵심은 바로 고밀도 구 센티미터 프리미엄 폼시트와 인체공학적 고탄력 등받이입니다. 허리와 엉덩이를 빈틈없이 지지해 장시간 앉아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죠. 기본으로 증정되는 목과 허리 쿠션은 올바른 자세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삼십오 도 reclining 기능과 숨겨진 발 받침대로 언제든 완벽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지친 몸을 편안하게 쉬게 해주는 거죠. 이제 게임과 휴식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세요. 아우스 게이밍 의자로 최고의 편안함과 휴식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장시간 앉아도 마치 내 몸처럼 편안하게 업무와 휴식 모두를 책임져줄 의자를 찾고 계셨나요? 하루 종일 앉아 허리와 목이 뻐근하고 딱딱한 의자에 엉덩이가 배기거나 통풍 안 되는 소재 때문에 땀이 차 집중력이 흐트러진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런 불편함은 완전히 잊으셔도 좋습니다. 자역이 장시간 사용해도 허리와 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별표, 별표 AUS 사무용 책상 의자 별표 별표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고급 메쉬 원단과 고밀도 우레탄 폼 스펀지를 사용하여 최상의 쿠션감을 제공하고요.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오래 앉아 있어도 땀찰 걱정 없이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 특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목받침과 허리 쿠션은 사용자의 키와 체형에 맞춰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섬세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백팔십 도까지 부드럽게 조절되는 등받이 시트와 발받침대 옵션은 업무 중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영상을 시청할 때 마치 침대에 누운 듯한 극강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일체형 연동성 팔걸이는 어떤 각도에서도 팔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며 높낮이 및 앞뒤 슬라이드 조절까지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편안함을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죠. 에스지에스, 에스지에스, 비아이에프엠에이, 비아이에프엠에이 인증을 받은 최우수 품질 중심봉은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튼튼하게 지지하고요. 부드러운 삼백육십 도 회전과 안정적인 높이 조절 레버는 흔들림 없는 최적의 사용감을 보장해드립니다.
혹시 조립이 어렵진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꼼꼼한 설명서는 물론 장갑, 강렌치 등 필요한 모든 도구가 함께 제공되어 누구나 이십 분 내외로 쉽고 즐겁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혼자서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간편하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고, 요 특히 화이트 계열 색상은 공간을 더욱 화사하고 세련,